어제 또 대구의 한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던 피의자가 달아났다가 붙잡히는 등 대구에서 피의자 도주 사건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달성습지가 흑두루미 도래지로 떠오르고 있고 구미 해평습지에는 네덜란드에서 재두루미 두 쌍이 들어와 인공 증식 프로젝트가 본격화됐습니다. 대학 수학능력 시험일이 이제 사흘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남은 기간 수험생들의 체력관리법과 음식조절법 알아봅니다. 아파트값과 전세값 상승 탓에 영구 임대주택에 들어가기 위한 대기 기간이 1년 만에 거의 2배로 늘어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어제 대구의 한 경찰서에서 조사를 받던 피의자가 도주했다가 14시간 만인 오늘 새벽에 다시 붙잡혔습니다.
지난해 유치장 탈주 사건에서부터 대구에서 유독 이런 사건이 자주 발생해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도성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절도 피의자 17살 김모 군이 화장실을 가는 듯 하더니 갑자기 경찰을 밀치고 도망갑니다. 뒤늦게 경찰들이 쫓아가지만 잡기에는 역부족. 양손에 수갑을 찬 채 도망간 김 군은 도주 14시간 만인 오늘 새벽 1시쯤 대구 달성군에서 잡혔지만 손에는 수갑이 없었습니다.
어떻게 뺐다 그러더라?
차로 뺐어 그냥. 약간 헐겁게 해주거든. 애들 같은 경우는 약간 헐겁게 해주는데 애들 손이 또 유연하고 좀 작잖아. 확 잡 빼버리면 이거 철거산이 없어요.
어린 나이지만 전과 6범이나 되는 김 군을 감시하는 데 소홀했음을 경찰도 인정합니다.
화장실 좀 가고 싶다. 화장실 갔다가 나오면서 직원이 두 명이 가야 되는데 원래 한 명이 이렇게 고생하다 보니 순간적으로 살짝 밀치면서 이렇게 튀어.
대구에서는 지난해 동천지구대에서 40대 지명수배자가 수갑을 찬 채 도망갔다 열흘 만에 잡히는 등 이번 사건을 포함해 1년 반 만에 4건의 피의자 도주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보통 이런 도주 사건은 전과가 많은 피의자에 의해 일어나고 2차 범죄가 곧 강력범죄로 이어질 수 있다는 데 그 위험성이 있습니다.
도주한 피의자는 심리 상태가 불안하기 때문에 합리적 의사 판단이 쉽지 않고 이로 인해 범죄 증거 멸실에서부터 절도, 폭행, 극단적인 경우 살인이나 스스로 목숨을 끊는 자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2차 범죄 가능성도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경찰의 구멍 뚫린 피의자 관리와 안이한 대응 방식을 두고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도성진입니다.
네, 수능 시험이 사흘 앞으로 다가오면서 수험생들의 스트레스가 그 어느 때보다 클 텐데요. 이 마지막 컨디션 조절이 관건인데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전문가들의 조언을 들어봅니다. 한태영 기자입니다.
수능일이 다가올수록 머리가 아프다는 학생들이 적지 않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심장 두근거림을 호소하는 학생들도 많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을 경우 몸을 따뜻하게 하고 생강차나 대추차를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평소 아침밥을 먹는 경우 수능 당일에도 식사를 거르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시험 치러 가니까 든든하게 먹여야지라는 생각에 오히려 좀 더 기름진 음식을 주거나 먹던 대로 음식을 주지 않으면 소화장애가 있을 수 있고 실제로 소화가 더부룩해서 시험에 집중을 못할 수 있기 때문에.
맵고 짠 음식은 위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 피하는 게 좋습니다. 공부 중 잠이 올 경우에는 볼펜으로 손가락을 지압하거나 자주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갑작스런 변화는 금물입니다. 욕심이 앞서서 수면 시간을 줄이거나 생활 습관을 바꾸게 되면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공부 욕심이 있다 보면 짧은 시간에 공부 많이 하려고 막 수면이 부족하기 쉬운데 이 수면 시간 자체가 6시간은 최소한 자줘야 된다는 거죠.
스트레스는 욕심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수능을 며칠 앞두고는 아는 문제만 시험에 나온다는 편안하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도록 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태현입니다.
아파트 매매와 전셋값이 오르자 영구 임대주택에 사는 사람들이 일반 주택으로 옮기는 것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영구 임대주택에 들어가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윤영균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시 동구에 있는 860여 세대의 한 영구임대주택. 기초생활수급자와 국가유공자, 참전유공자 등 입주 자격이 까다롭지만 보증금과 임대료가 싸다 보니 110여 명이 입주를 기다리며 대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집이 이제 팔려가지고 12월 말까지 집을 비워줘야 돼요. 그런데 아직까지 제 번호가 아직 안 됐다 그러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 마음 졸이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지난해까지는 이런 영구임대주택에 입주하기 위해서는 평균 9달 정도 기다리면 됐습니다. 하지만 올 들어서는 15개월로 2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가족들이 많아지거나 경제 상황이 좋아져 넓은 아파트로 이사를 나가는 사람들이 올 들어 크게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나가려면 일단은 목돈을 지어야 나갈 수만 있으니까 그게 어려워서 그냥 눌러 앉게 되고 옮길 엄두를 못 내는 거지.
오히려 관리비를 제때 내지 못하는 가구가 늘고 있어 임대주택 대기 기간은 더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 전세가 폭등이라든지 그리고 뭐 일반인들도 지금 이주하기가 힘든 그런 형편에서 우리 단지에 있는 대부분이 기초생계 수급자다 보니까.
대구에서 새로 짓기로 확정된 영구임대주택은 2015년 180세대에 불과해 공급난 해소는 당분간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
대구대학교 총학생회 비상대책위원회가 오늘 대구대 본관 앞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이 대구대가 총장 없는 대학이 된 것은 종전재단 측 이사들이 총장 임명을 거부했기 때문이라며 종전재단 이사들이 이번 사태에 책임을 지고 사퇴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또 교육부도 책임을 지고 종전재단 측 이사들의 임원 승인을 취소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구미 습지를 찾는 재두루미가 급감하자 멸종 위기종을 보존하고 생태계도 살리자는 취지에서 재두루미 인공증식 프로젝트가 시작됐는데요. 네덜란드에서 재두루미 두 쌍이 도입됐습니다. 이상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마다 겨울 진객, 흑두루미와 재두루미 수천 마리가 찾던 구미시 해평습지. 하지만 4대강 사업 이후 두루미의 숫자가 3분의 2나 줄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5월 구미 해평습지를 두루미의 보금자리로 만들기 위한 프로젝트가 시작됐고 그 첫 결실로 네덜란드에서 암수 두 쌍의 재두루미가 도입됐습니다. 먼 낯선 땅에서 첫 선을 보인 재두루미들. 앞으로 5년 동안 총 20마리를 들여와 그들을 시조새로 삼아 개체를 번식시켜 해평습지를 재두루미의 고향으로 만들겠다는 것이 재두루미 인공증식 프로젝트입니다.
자연으로 방사를 풀어놔서 그중에 일부는 이 지역의 생태 관광 자원이 되는 텃새화를 시키고 일부는 자연으로 돌아가서 이 전 세계의 개체수를 늘리는 그런 방향으로 노력을 하겠습니다.
재두루미 프로젝트에는 경북대와 삼성전자 등 대학과 기업뿐만 아니라 구미시와 환경청 등 지방자치단체와 국가기관도 함께 참여했습니다.
재두루미 도입식을 계기로 해서 재두루미가 좀 더 많이 개체수가 늘어나서 이 지역 환경 보존에 많은 기여를 할 걸로 생각이 되고.
재두루미 인공증식 성공 여부가 주목을 받고 있는 가운데 생태계를 회복시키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 마련도 병행돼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겨울철만이라도 보수위를 낮춰 강물에 잠긴 모래톱을 더 확보하는 등 철새들이 마음껏 찾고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습지 환경을 함께 개선해야 할 것입니다. MBC 뉴스 이상석입니다.
구미 해평습지 못지않게 달성습지도 흑두루미들이 많이 찾던 곳입니다. 하지만 환경훼손 등으로 모습을 볼 수 없었는데 올해 이곳을 다시 찾으면서 흑두루미 도래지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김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31일 천연기념물 228호 흑두루미 300여 마리가 달성습지에 내려앉았습니다. 먹이를 먹고 휴식을 취하며 원기를 회복한 흑두루미들은 낙동강 남쪽으로 날아갔습니다. 달성습지에 100마리 이상 많은 두루미가 찾은 것은 지난 1995년 이후 18년 만입니다.
하구 중도에 이제 철새들이 편하게 쉬고 그다음에 먹고 잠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개활지도 만들고 그다음에 먹이 공급터도 만들고.
두루미가 머물렀다 가는 곳이 아니라 겨울을 나는 월동지로서 달성습지가 과거의 모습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낳고 있습니다. 여러 기관과 전문가가 힘을 합친 결과가 상당히 고무적이기는 하지만 달성습지가 예전의 철새 도래지로서의 명성을 되찾기 위해서는 해결해야 될 과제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4대강 사업으로 유속과 유량이 줄면서 습지를 둘러싼 환경이 급속하게 변하고 있고 습지 탐방나루와 성서지청 간 4차 순환도로 등 각종 공사도 예정돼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4대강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유속이 상당히 늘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달성습지에는 향후에도 퇴적이 보다 급속히 진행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면밀하게 모니터링하고 또 각종 개발 사업과 생태 탐방로 등의 사업 등은 되도록 자제하는 것이 맞다고.
조금씩 다시 모습을 보이기 시작한 흑두루미의 아름다운 날개짓이 달성습지의 상징이 되기 위해서는 자연을 지키고 되살리려는 세심한 노력이 뒤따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은혜입니다.
대구지검 특수부는 주택법과 주민등록법 위반 혐의로 59살 장모 씨 등 26명을 검거해 이 가운데 8명을 구속 기소하고 2명을 불구속 기소하는 한편 이들에게 명의를 빌려준 청약통장 소유자 4명도 기소유예 처분했습니다. 속칭 떴다방 업자들인 이들은 청약통장 소유자들을 대거 모집해 지난 봄 대구 수성구 일대 3개 아파트에 청약 신청을 하도록 한 뒤 당첨된 아파트를 최소 1,000만 원 이상의 웃돈을 받고 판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인구 6천 명의 조그만 면 지역에 도로가 6개나 생긴다면 어떨까요? 마을 주민들은 높은 도로에 고립될 위기에 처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주시 내남면 주민 300여 명이 도로공사 현장에서 성토 대신 교각 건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KTX 신경주역에서 내남까지 건설 중인 4차선 도로가 15m 높이로 흙을 돋우면 마을이 고립된다는 것입니다. 인구 6천 명 남짓한 조그만 면 지역에 경부고속도로와 KTX, 경주 울산 간 국도 등 4개가 있는데 현재 건설 중인 국도와 건설 예정인 동해남부선 복선 전철까지 무려 6개 도로가 마을을 관통합니다.
정부의 사업 설명회도 있었지만 토목 전문가가 아닌 농민들이 이 같은 문제점을 사전에 파악해 요구하기란 어려운 일입니다.
농사일이 바쁘다 보니까 낮에 주민 설명회를 하면은 사실 참여가 안 됩니다. 그래서 밤에 와서 설명을 하지만은 피곤해서 자고 이러기 때문에.
주민들은 한두 번쯤 요구하다 그만둘 기색이 아닙니다.
밀양의 송전탑 때문에 어르신들이 진짜 욕보고 계시거든요. 우리도 이걸 당하고 보니까네 이래간 절대 안 됩니다.
국토부와 기재부는 교각으로 공법을 변경하면 200억 원의 추가 예산이 든다며 난색입니다. 포항시가지 우회도로 유광 지점에는 성토를 했다 뒤늦게 흙을 걷어내고 교각을 세웠습니다. 공기 지연에다 예산 낭비를 초래했습니다. 교통 편의만 앞세운 도로 건설로 조망권과 통행권이 파괴되는 현장은 전국 곳곳에 산재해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대구시가 오는 2021년 세계가스총회 유치를 위해 내일 서울에서 한국가스연맹과 총회 유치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뒤 외교부와 가스공사, 석유공사, 관광공사 등 관련 업계와 기관의 주요 인사들로 구성된 유치위원회를 꾸립니다. 세계가스총회는 80여 개 나라에서 120여 개 기업과 단체가 회원으로 소속돼 있는 국제가스연맹이 3년마다 여는 국제회의로 내년 10월 독일에서 열릴 총회에서 2021년 총회 개최지가 결정될 예정입니다. 경상북도는 오늘 경주 힐튼 호텔에서 올해 추진한 코리아 실크로드 프로젝트 성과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 프로젝트 1년의 성과 영상물 상영과 성과 보고, 탐험대에 동행한 김현수 작가의 소감 발표, 감사패 전달, 기념비 제막식 등으로 보고회가 진행됐습니다.
대구문화방송은 오늘 밤 11시 15분부터 창사 50주년 보도특집 놀이의 길을 방송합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신라의 대학자 최치원의 시 향악자병 오수에 나오는 5가지 놀이 신라 5기의 기원을 추적하는 방식으로 실크로드를 통해 고대 중앙아시아와 중국, 한반도와 일본까지 이어지는 놀이의 교류를 조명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경상북도의 실크로드 프로젝트를 홍보하기 위한 실크로드를 그리다 전시회가 대구 MBC 특별 전시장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오는 10일까지 열리는 이번 전시회는 이인과 최석운, 김선두, 황주리 작가 등 중견화가 4명이 지난 4월부터 석 달 동안 실크로드를 구간별로 나누어 탐사한 뒤 느낌을 담은 작품 45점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경상북도는 김장철을 앞두고 오늘부터 열흘간 김장철 성수식품 특별지도점검에 나서 무신고 무표시식품 제조 판매 여부, 유통기한 경과 원료 사용 및 유통기한 변조 여부, 지하수 사용 및 수질검사 실시 여부 등을 점검합니다. 또 대형마트 전통시장 등에서 판매되는 고춧가루, 젓갈, 김치의 식중독균 검사와 농산물 잔류농약 검사도 실시합니다. 국토교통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 8월 말 현재 시내버스와 마을버스 기사의 폭행 피해를 막기 위해서 설치하는 보호격벽 설치율이 경북은 39.7%로 전국 시도 가운데 다섯 번째로 낮았고 전국 평균 72.2%에 크게 못 미쳤습니다. 이에 비해서 인천은 보호격벽 설치율이 99.9%, 서울은 90.2%나 됐고 대구는 85.3%로 나타났습니다. 올해산 공공비축 포대벼 매입이 오늘 김천 고령을 시작으로 연말까지 대구 경북 700여 개 수매장에서 실시됩니다. 특히 올해는 고령화에 따른 포장 운송비 절감을 위해서 매입 물량 6만 5천 톤 가운데 40%는 800kg짜리 대형 포대벼로 수매하고 60%는 기존 40kg 포대벼로 수매합니다. 매입 가격은 1등급 40kg 포대벼는 5만 5천 원, 800kg은 110만 원을 우선 지급하고 잔여금은 1월 중 매입가가 확정된 뒤 정산합니다. 동북지방통계청이 조사한 소비자 물가 동향에 따르면 대구의 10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한 달 전에 비해서 0.1% 하락했고 지난해 10월에 비해서는 1.1% 상승했습니다. 생활 물가는 전월 대비 0.3% 하락했고 신선식품 물가는 5.1% 떨어졌습니다. 경상북도의 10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0.2% 떨어졌고 지난해 10월에 비해서는 0.7% 올랐습니다. 대구 달성경찰서는 노인복지시설을 운영하면서 요양보호사 급여 비용을 허위로 청구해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장기요양보험료를 타낸 혐의로 요양원 운영자 46살 송모 씨 등 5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이들은 지난 2011년부터 최근까지 퇴직한 요양보호사가 근무하는 것처럼 하거나 자격증이 없는 요양보호사를 고용한 뒤 허위로 서류를 작성하는 방법 등으로 장기요양보험료 3,800여만 원을 빼돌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대구 남부경찰서는 지난 2010년 1월부터 최근까지 중국산 굵은 소금을 국내산 굵은 소금과 섞는 이른바 포대갈이 수법으로 2,300만 원의 부당이득을 챙긴 혐의로 69살 김모 씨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